여기도 소는 몇 마리 없네. 아, 되게 여유 있게 넣어놓네.
이제, 이제 막 입식하고 이제 늘리기 시작했으니까는.
응. 이게 원래, 원래 턱이 이만큼 높아, 이렇게?
어디 여기요?
이 턱이, 가운데 있는 턱이 원래 만들 때 다른 데도 이렇게 많이 높게 해놔?
예, 예. 어, 아무래도 이제 똥 치우는 것 때문에 보통 이십 점이라 그래갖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다 띄워놓죠.
어. 아, 그래?
예, 너무 낮게 해버리면 또 다시 밀고 가고 다 넘어가니까는.
응. 음,
여기가 이번에 이제 신축을 한 축사예요.
음,
이제 주공 나서 이제 다시 이제 소 이제 입식을 기존에 있는 자리에서 입식을 해놓으셨는데, 여기는 이제 다 이제 백 퍼센트 번식입니다.
음. 백 퍼센트 번식우.
예, 이게 또 축사가 새 축사에서는 질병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덜하기 때문에 여기서 비육을 얘기하시길래, 아, 일단은 축산 신축을 해놓은 축산이 일단 번식을 하자 얘기를 해놓고, 지금 상대적으로 보시면 여기가 옆쪽보다 여기가 좀 더 어둡다라고 느끼시죠?
응. 어, 응, 응, 어, 어, 어두워.
예, 여기 뭐 선라이트를 조금씩은 넣긴 했는데 여기 자체도 다 이렇게 넓게 해놓으면서 다 광판으로 해서 햇빛을 좀 덜 들어오게 해놓고, 지금 뭐 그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 이제 꼭 환기적인 문제 크게 문제가 안 된다 그러면 굳이 선라이트를 넣, 넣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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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지금 여기는 그래도 암소들이 있고 그러니까 몇 장 조금씩 넣으셨는데, 나중에 이제 농장 운영을 하면서 아, 이거는 선라이트를 좀 더 빼도 되겠다 싶으면은 그때는 여기다가 더, 더, 더 떼려고 지금 이렇게까지 일단 넣어놓긴 하신 거거든요.
응, 응, 응. 음, 개폐식은 비싸지.
그래서 개폐식은 비싸죠.
응, 그러니까.
비싸죠. 이게 그리고 비싼 것도 뭐 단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갖다가 결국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거기다 자동으로 하는 건 또 너무 비싸고, 만약에 소동으로 한다고 해도 그거는 아무래도 좀 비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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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기 때문에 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하는 집이 몇 집은 없어요.
응,
저희 여기 규모 자체가 이게 크게 하는 데다가 아니다 보니까는 그렇게까지 이제 실업 투자는 많이 못 하시고요.
응, 응. 야, 선풍기는 이건 뭐 신형인가 봐.
네, 이번에 다, 이번에 다 다른 거. 축사를 이번에 다 신축한 거기 때문에 이거 팬 같은 것도 다 이번에 다 시스템을 맞춰서 자동으로다가,
이거, 이거 뭐야? 뭐 환기 온도 자동 제어 시스템이라고 써 있나?
네, 이게 일정 온도가 되면은 나중에 선풍기가 돌아가고 안 돼.
음, 응,
지금은 이제 다 꺼놨죠. 지금은 이제 선풍기를 틀 일이 없으니까 지금은 이제 꺼놓고 이제 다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조금 이따 여름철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자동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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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저 옆에 있는 윈치도 열렸다 닫히고 선풍기도 자동으로 틀리고 틀고 뭐 그런 건가?
아니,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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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치는, 아,
응.
아니, 손으로 해야 돼.
손으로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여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팬 요것만 돌고 닦고 하는 건데, 저는 이제 또 여기서 아직까지는 이제 대각선으로 좀 저도 말씀을 드려놨는데, 바람을 양쪽 어느 쪽으로도 뺄 데가 없더라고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위, 밑으로만 돼 있어.
저
그냥 방향이.
이쪽으로 뺄 수도 없고 저쪽도 막 퇴비사 때문에 막혀 있거든요.
응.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의미 없이 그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그냥 직, 직사광선으로, 아, 직바람으로 해서 소들이라도 좀 더 시원하게 하자 해갖고 만들어 놨는데, 지금 딱 위치를 봐보십시오.
응, 응, 응.
이쪽에 턱에 딱 걸려 있잖아요.
턱에?
중간에 턱에 걸려 있잖아요. 턱에 있는데 걸려 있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는 사실상 안락하게 쉴라 그래도 위치를 꼭 사람들이 가운데 쪽으로만 선호하는 부분이 있는데, 차라리 앞이든 뒤든 그쪽으로 나눠 하는 것도 괜찮은데, 뒤에다 놓게 되면 저 송아지 방에서 송아지들 쪽으로만 바람이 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쪽 차라리 놓을 거, 일자로 놓을 거면 앞쪽으로 놓는 게 낫지 않나 싶은 거죠.
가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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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여기 자주 틀어주면 여기도 수분도 많이 마르고 그러다 보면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우선 뭐 제가 요거는 제가
음, 음. 그치, 돈이 들어가는 얘기니까.
네, 하기가 좀 힘들다 보니 지금 아마 여기서 만약에 여, 여름철에 더 더워진다 그러면은 선풍기를 하나씩 더 제가 추가적으로 놓게끔 얘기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응, 응. 어, 방향, 한 방향으로 해서 나가게?
네. 아니면 앞뒤로 해서 그냥 통째로 직사란으로 해도 환기 부분보다는 일단 단순히 소가 시원하더라도 지금 여기 막혀있기 때문에 환기가 잘 안 되다 보니까는 그 옆에서 이제 또 얼마나 나중에 이제 바람이 빠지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이제 축사를 좀 자주 치우셔야 될 것 같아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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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저쪽은 또 틀어줬어. 저, 송아지 열등을.
네. 저기 어린 송아지 있고 아픈 송아지가 있어서 저기 보시면 줄을, 줄을, 줄을 묶어놨잖아요.
응. 어, 어, 아, 조그만해. 어, 어,
저게 지금 송아지가 뭐 설사하거나 아플 때 또 젖을 또 먹어버리면 더 설사가 심해지기 때문에 제한 포유를 하려고 이렇게 묶어놓은 겁니다.
응, 응, 응. 어,
젖 먹지, 어미젖 못 먹게 하려고.
음, 저렇게 막아놓고, 딱 두 개로 막았네.
예. 예. 그렇게 하고,
어, 아픈 애들이다, 아픈 애들이다 보니까 이제 송아지 옷도 입히고 그랬구나.
예. 뭐, 또 신경이 더 쓰이는 부분도 있으니까는, 여기, 여기는 이제 난지가 다 어린애들이네요.
응, 음,
더 난지 얼마 안 되네.
응, 응. 얘네도 그렇고, 어린애들이네.
여기 아까 저 축사랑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저 축사보다는 더 여기가 길잖아요.
응,
저 반대쪽 아까 갔던 데보다는.
응,
근데 그 진짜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여기 빛 자체가 좀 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래도 수분 증발이 좀 덜 되니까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예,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사일리지를 먹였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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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일리지를 먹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수분 그 축분에 그 변에 수분 함량이 많다 보니까는 좀 더 질어진 것 같아요.
응, 응, 응,
지금 왔을 때 이 사일리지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걸로 봐서는 조금 여기 농장에서 이거를 좀 많이 고려를 하신 것 같아요.
응.
여기는 이제 막 수정 들어가는 애들.
어,
그래서 다 이제 암소들 위주로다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제 분만해서 예를 들어 이제 저기 이유를 하게 되면은 이제 완전 완전 이유가 되면은 그때 저쪽 축사로 가서 그 송아지들만 모아놓고 이제 비육을 할 수 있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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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런 거 같은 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유 시기가 지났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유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저기 보시면은 저쪽 송아지를 보시면은 뭐 송아지가 크잖아요.
응, 응, 응,
송아지가 예, 지금 어미소 이제 젖을 먹고 있는데 저 송아지 같은 경우는 사 개월은 넘어 보여요.
어, 어, 응,
사 개월 이상은 돼 보이는데 이런 거를 빨리빨리 이제 이유를 해야, 이유를 해야 어미소가 이제 뭐 발정이나 수태 부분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삼 개월령 넘어가는 개체들은 농장주한테 말씀을 드려서 빨리 최대한 빠른 이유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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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먹는 것도 계속 지금 젖 먹고 있는 거야?
예. 사료랑, 사료랑 젖을 먹을 텐데 지금 여기 보니까 사료를 주는 시스템도 잘 안 돼 있어요.
응,
저기, 저기 이렇게 저렇게 한 군데 돼 있는데 여기 중간에 사료 포대가 없는 걸, 아, 저 뒤쪽에 있구나.
응, 응,
뒤쪽에서 뭐 공-, 구별을 하면 먹긴 먹을 텐데 어미 젖이랑 같이 먹고 있으면 어미소가 저만한 애들이 빨고 있으니까는 어미소가 이제 그 영양적으로다가 너무 부족해지니까 그래서 지금 저런 거 같은 경우는 빨리 좀 이유를 시켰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그치. 음. 쟤는 좀 빨리 이유를 시켜야 되네. 이제, 이제 이유를 해야 되네.
예.
보통 두 달 정도에 다 시키지 않아?
두 달 반에서 세 달 정도 사이 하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거는 송아지가 사료 섭취량을 얼마큼 하고 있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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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예를 들어서 그냥 무조건 날짜만 됐다고 떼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사료를 먹으면서 어미 젖이랑 같이 먹을 때 그때 이제 좀 떼야 되는 게 맞고, 뭐, 뭐 굳이 한 달 반, 두 달 된 애들도 사료를 잘 먹으면은 저는 이제 이유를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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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료를 잘 먹으면. 여기도 보시면 얘도 지금 조금 많이 큰 편이거든요. 저 뒤에 있는 송아지도 여기서 보시면은 얘도 조금 큰 편이에요.
음.
요것, 요것 또한, 이것 또한 삼 개월 중간에 거의 사 개월 된 것 같고, 이거는 거의 오 개월 정도 돼가 보이는 거거든요.
쟤, 송아지가?
예, 십일월 삼일 생이니까 십이월 삼일, 일월 삼일, 이월 삼일, 삼월 삼일은, 오, 그 송아지건 되게 좋네. 이게 거의 사 개월째 다 돼가거든요.
어, 언제 출산한 건데? 십일월?
예.
그럼 십이, 일, 이, 세 달 됐네.
십일, 이제 지금 이제 사월 삼, 십일월 삼일 날이니까는 이제 며칠 있으면은 이제 저거 되니까 사 개월이 넘어가, 사 개월이 되는 거잖아요.
응. 아, 아, 음, 음,
그러니까 충분히 이유를 해도 괜찮은 시기에 있는데, 요건 이유를 아직 안 하고 있어서 빨리 이거는 좀 이유를 시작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주면은 농장주 사장님한테 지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여긴 사장님이 수정도 직접 하신다고?
네, 인공수정도 직접 하시고, 예.
어,
지금 이제 뭐 관리랑 농장 관리를 다 직접 다 하고 계시는데 그 그렇다 보니까는 뭐 사실상 좀 문제가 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음. 음.
저, 적극적으로다가 뭐 체크를 하지 않고 다 뭐 이런 수정이 발정이 왔을 때 그냥 다 남한테 시키는 일이면은 모르는데 지금 이거를 갖다가 이제 수정하신 지가 오래되진 않으셔서 그리고 이제 사실 그리고 수정 케이스가 많지가 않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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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또 좀 제가 거기도 이제 여기도 이제 번식 관리랑 이제 그거를 갖다 봐서 이제 예를 만약에 발정이 안 와 있거나 수정이 안 들어가 있는 개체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빨리 말씀을 드려서 이유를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발정 동기화를 통해서 강제로 빨리 수정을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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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단순히 지금 이 산차, 삼 산차에 걸려있는 애들이 그 지금 수정을 좀 한 달이 안 들어갔다 그래서 돈이 그냥 사양관리비 몇만 원만 더 나간 게 아니라 이 어미소에 대한 값어치가 떨어집니다.
음. 음, 음. 음.
어미소에 대한 값어치가 떨어져서 그 나이가 많다 보면 가-, 값어치가 떨어지는데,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성숙도 문제 때문에 육십 개월령 이내에 출하를 하는 거를 갖다가 암소비육에서 권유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삼산을 하고 한 십 개월 정도 비육해서 나가면은 한 오십칠, 팔 개월 정도 마-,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기간이 버-, 번식 간격이 너무 길어져 버리면은 예를 들어서 십사 개월, 십오 개월씩 돼서 한 번씩 나면은 나중에 삼산을 하고 나가면은 한 육십팔 개월, 칠십 개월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때 성숙도 문제 때문에 하향을 받게 된다 그러면은 고기 속, 고기 가격에서도 한 돈이 한 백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음. 음, 음. 오, 한 마리당? 음.
그런 부분을 갖다가 좀 신경을 써서 삼산을 할고 비육을 할 건지 아니면 음. 내가 이거를 계속 다산으로 끌고 갈 건지를 갖다가 농장에서 판단을 해서 아, 이거는 키워서 키워도 되겠다라고 싶은 것들은 좀 관-, 그것 때문에 관리를 더 바싹 해야 되고 이거 키워도 이제 경제성이 없거나 아니면 저능력이거나 그래서 이거를 빨리 도태를 해야 되겠다 싶은 것들은 그런 것들도 이제 날짜가 넘어가 버리면 이제 이게 그 고기 속 가격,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농장 자체 내에서도 관리를 좀 잘해야 되고, 이번에 그저 그 십이월 일일 이전에는 이게 투 플러스를 받아도 일 등급으로 떨어졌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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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원 플러스를 받아도 일 등급으로 떨어지고 일 등급을 받으면 이 등급으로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이제 등급 개편 이후에 이제 육질 관련해서 이제 성숙도랑 이제 그 다른 것도 많이 체크를 해야 되는데, 특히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사료랑 볏짚만 먹이는 농가들 같은 경우는 그 성숙도 문제 말고는 크게 신경 쓸 부분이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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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전능력이지만 이런 애들이 예를 들어서 원 플러스를 받으면은 그냥 한 등급만 일 등급으로 하향되고 투 플러스 받으면 원 플러스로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이제 농가에서는 이제 그런 거를 고려를 좀 많이 하셔서 지금 이제 자기한테 유리하게 언제 어떻게 출하하는 게 유리한지를 갖다 항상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런 거를 이제 모르면은 이제 저희 같은 컨설턴트들한테 와서 좀 봐달라고 하고, 이소의 그런 분만 내역이나 유전 능력이나 그 다음에 나와서 소화, 송아지를 기르는 상태나 아니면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도태가 나, 나을 것 같으면은 지금 나이가 이러니 지금 도태하시고, 아니면은 그 축사 여유가 있어요.
음. 음.
한 번을 더 분만을 하셔서 비육을 해서 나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답이 나오니까는 이제 축주분들께서는 좀 약간 궁금사항에 대해서 판단을 못 내릴 때는 빨리 이제 컨설턴트들한테 연락을 해서 이제 컨설턴트들과 상의를 통해서 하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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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뭐 여기도 지금 뭐 비슷하게 조사료가 떨어지는 걸로 보니까는 이따가 뭐 한 시간 안에 지금 와서 이제 조사료 날려러 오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눈 수도작을 많이 하시니까는 이 조사료랑 이런 거는 진짜 여유 있게 많이 주시는 농가고, 그 다음에 뭐 사료나 그런 거 비씨에스로, 비씨에스만 봤어도 뭐 그렇게 말랐거나 이제 그런 애들이 없는데, 일단은 체형이랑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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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가서 이제 농장에 진짜 실질적으로 다 잘 돌아가고 있는지 안 돌아가고 있는지는 이따가 이제 축협에서 이제 어미소 분만 정보를 확인을 해서, 아, 잘 돌아가고 있구나.
음. 음.
어? 당장 보기에는 좋았는데, 보기에는 좋았는데 번식 간격이 길구나.
음. 음.
아니면, 아니, 유독히 기른 개체들을 찾아서 요거를 뭐 동기화를 하고 해서 수정을 시켰는데 수태도 안 되고 또 계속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되면은 이런 거는 과감하게 비육해서 도태하는 거를 갖다 농장에다 권유를 해드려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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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만 간격 같은 거를 본인이 맨날 보면서 체크하기도 좀 어려운 면이 있으니까.
힘들죠. 네. 이게 지금 이제 내가 번식을 언제 분만을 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분만하고 나서 수정이 언제 들어갔고, 이거를 갖다 정확하게 알고 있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농장에서 그만큼 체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음, 그렇지.
주수가 많아지다 보면은. 이제 그런 거를 갖다가 최소한 보름에 한 번 정도 축협에서 그런 걸 받아서, 아니면은, 예.
음, 음. 그러니까 내, 내 소가 어떻게 전에 분만을 했고, 언제 수정을 했고, 그래서 번식 간격이 얼마 되는 거를 그 데이터는 이제 축협에 들어가 있고,
예. 축협에 있으니까, 축협에서 분만 데이터는 갖고 있으니까, 이게 만약에 분만 데이터가 안 되더라도 농장에서는 이제 자기 개체별로, 개체별로 이게 분만 일자, 수정 일자, 그 다음에 그 정도는 체크해서 분만한 지 며칠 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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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를 갖다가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체크를 하셔서 이제 삼십오 일 플러스 마이너스 한 오 일 정도 해서 그때 걸리는 애들은 다 이제 동기화를 시켜서 수정을 하고, 근데 발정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그런 애들을 좀 유심하게 좀 봤으면은 농장에서도 아무래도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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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로 어플로 만들어서 있으면 좋겠네.
아, 그런 거 있으면은 최고죠. 지금 농협살에서 개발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어플이 그거 아닌가요?
음,
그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나요?
그거, 그거지. 그렇지.
저희 한우 올인원 프로그램이 조만간에 출시되니까는요, 우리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과 시청하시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걸 다운을 받으셔가지고요, 유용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무료니까.
아, 예, 아, 무료죠?
응.
예, 좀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어, 개발하는데 수많은 팀장님들과 아니 실무진들이 연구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축구분들한테 필요한 게 무엇인가를 갖다가 항상 고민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은 어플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홍보 잘하네. 그래, 오늘 이- 여기까지만 하자.
네.
응.